안녕하세요. 쌀로큐트입니다. 오늘은 바삭바삭 달콤달콤 맛있는 탕후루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께서 다음에는 탕후루 만들어 줘요 라는 댓글을 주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당장 빠르게 만들어 봐야겠죠. 먼저 반죽에다가 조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손에 조색이 묻는 게, 이 색소가 묻는 게 너무 싫어서요. 장갑을 끼고 작업을 해봤습니다. 이거는 샤인머스켓을 만들 반죽인데요. 연두색으로 조색을 했습니다. 먼저 귤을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작게 떼어낸 다음에요. 잘 동굴려 줄게요. 이 동굴리는 작업이 중요한 이유가요. 나중에 말랐을 때 그래야 이렇게 갈라지거나 깨지는 현상이 없거든요. 그래서 잘 동굴려 주는 게 무척 중요합니다. 그런 다음에 귤 모양으로 성형을 한 다음에요. 마지펜을 이용해서 이렇게 홈을 내줘야지 되겠지요. 조심스럽게 디테일 있게. 그런 다음에 이렇게 반질반질한 귤은 없기 때문에 좀 질감을 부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살짝만 좀 말려줄게요. 말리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자, 이번에는 딸기를 한번 만들어 줄 건데요. 딸기를 막 무턱대고 만들었다가 딸기가 통귤보다 크면 되게 웃기잖아요. <laughs> 그쵸? 막 딸기가 막 귤보다 더 크면 얼마나 신기하겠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크기를 가늠한 다음에 딸기 모양을 성형을 해서 구멍을 콕콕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조색을 해서 마무리하면 딸기가 완성이 됩니다. 조심스럽게 채색 채색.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빠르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멍을 숑숑숑 콕콕콕. 그런 다음에 칠을 샤샤샤 샤샤샤 하면 딸기 완성. 이번에는 샤인머스켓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반죽을 떼서요. 이렇게 동글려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샤인머스켓이 금방 완성이 되는데요. 이 정도에서 끝이면 좀 심심하죠? 그래서 끝부분을 살짝 이렇게 구멍을 내준 다음에 그 테두리 부분에다가 갈색으로 디테일을 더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살짝 살짝 터치 터치. 다른 샤인머스켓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살짝 터치 터치 이렇게요. 자, 그런 다음에 요번에는 사파이어 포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파이어 포도라는 걸 전 처음 들어봤는데요. 저희 아이가 엄마 탕후루에는 사파이어 포도가 들어가야 진짜 탕후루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근데 애들은 이런 걸 어디서 보는 걸까요? <laughs> 저도 처음 보는 이 사파이어 포도? 자, 이렇게 끝부분이 살짝 보라색, 보라색이더라고요. 그래서 끝부분만 살짝 보라색으로 한 다음에 완성을 시켜주고 이제 귤에다가 귤락을 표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앙금입니다. 앙금에다가 노란색이랑 흰색 색소를 아주 살짝만 섞어서 아이보리 색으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요. 이렇게 과감하게 붓으로 터치를 해줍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흰색 그 귤락을 표현하는 것보다는요, 이렇게 좀 뭔가 거칠게 질감이 있게 이렇게 표현을 해줘야지 진짜 귤 같더라고요. 그래서 과감하게 썩썩 <laughs> 발라주듯이 이렇게 빠르게.
이렇게 해야지만 좀 더 귤이 디테일 있게 표현이 됩니다. 짜잔, 이렇게요. 좀만 더 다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거친 부분, 좀 뭉툭한 부분은 좀 다듬어 주고요. 자, 요번에는 모양을 좀 더 다시 한번 가다듬어서 역시나 과감하고 빠르게 썩썩 썩썩. 그러면 이렇게 귤이 짜잔 하고 완성이 됩니다. 끝! 자, 요렇게 해서 잘 말려줄게요. 그 다음에 짱! 대나무 이쑤시개가 필요합니다. <laughs> 그 전에 요 포도 색깔, 청포도, 이거 뭐라 그래야 돼? 샤인머스켓 색깔이 너무 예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진짜 예쁘죠? 어쩜 이렇게 영롱한 색깔이 나올 수가 있죠? 세상에. 요번에 이렇게 이쑤시개에다가 자, 귤을, 아니 뭐지? 딸기를 먼저 꼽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걸 꽂아야 될지 되게 뭐라 그래야 되죠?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너무 예뻤어요. 아무튼간. 자, 요번에는 샤인머스켓을 꽂아주고요. 이 속의 부분이 아직 덜 말라서 가루가 좀 나오는 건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요번에는 귤. 아주 정성스럽게 만든 귤을 이렇게 조심스럽게 꽂아줍니다. 좀만 내려줄게요. 아직 꽂을 게 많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귤, 통귤까지 꽂아준 다음에 끝부분에다 살짝 기름을 좀 칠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후! <laughs> 이렇게 사파이어 포도도 이렇게 조심스럽게 꽂아준 다음에, 그런 다음에 뭘로 마무리를 하면 좋을까요? 저는 샤인머스켓으로 마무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나와라 샤인머스켓. 뿅! 그래서 또 조심스럽게 꽂아줍니다. 너무 귀엽죠? 세상에. 빠르게 다른 과일들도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니퍼로 뭘 잘라가면서 <laughs> 열심히 꽂아주고 있습니다. 싹싹 슥슥. 진짜 탕후루를 만든다는 생각으로 과일을 꼽듯이 정성껏 꽂아주었다면 이번에는 설탕 시럽을 아주 듬뿍 묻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수용성 니스를요, 아주 듬뿍 아낌없이 거의 막 쏟아 붓는다는 <laughs> 생각으로 그렇게 열심히 발라주고 있습니다. 단지 윤기를 주는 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막 설탕 시럽이 듬뿍 뭐 이렇게 묻혀져 있어야지 맛있어 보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정성껏 니스를 아주 듬뿍, 이 샤인머스켓에 윤기가 더해지니까요, 진짜 샤인머스켓 같았, 같았습니다. 이렇게 잘 칠해 주었다면 완성! 다 말랐어요. 너무 예뻐서 빠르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짜자작 짜자작. 아, 귀여워. 딸랑딸랑. 자, 피브이씨 백인데요. 이 백에다가 키링을 연결을 해주면 이렇게 예쁜 탕후루 피브이씨 키링이 완성이 됩니다. 여기에다가 걸고 다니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나만의 키링이 완성이 되는 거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실제로 보면 이렇게 앙 이렇게 씹어 먹으면 막 바사삭 소리가 날 것 같아요. <laughs> 오늘도 맛있는 탕후루를 만들어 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하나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봬요.